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그래, 알겠. 시간이 됐군. 훌륭한 결정이야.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주십시오. 출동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응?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본부 지시 바랍니다.
출동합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어서 결정을 내리게. 뭐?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수송 중입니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뭐?
아주 잘 들립니다.
시작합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아주 잘 들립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내가 한가해 보이나?
안전띠 채우세요. 아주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뭐? 한번 해보자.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훌륭하군요. 화면 잡혔습니다.
그래, 알겠.
목표 위치는
뭐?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알겠습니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그래, 알겠.
네 가슴이
그래, 알겠.
시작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그래, 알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수송 중입니다.
그래, 알겠. 한번 해보자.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뭐? 응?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뭐?
알겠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네 가슴이
훌륭한 결정이야.
알겠습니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훌륭한 결정이야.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훌륭하군요.
목표 위치는?
내가 한가해 보이나? 내가
목표 위치는?
명령을 주십시오.
한가해 보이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어서 결정을 내리게. 시간이 돼.
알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알겠습니다.
그래, 알겠.
아주 잘 들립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훌륭하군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훌륭하군요.
뭐? 시간이 됐군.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그래, 알겠네.
명령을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목표 위치는?
그래, 알겠네.
듣고 있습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시간이 됐군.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 반갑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응?
사령관님.
훌륭한 결정이야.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본부 지시 바랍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뭐? 내가 한가해 보이나?
명령을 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응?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내가 한가해 보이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내가 한가해 보이나?
듣고 있습니다.
그래, 알겠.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훌륭하군요.
안전띠 채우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시간이 됐. 네, 알.
수송 중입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시간이 됐.
본부 지시 바랍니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한번 해보자.
안전띠 채우세요. 목표 위치는
어서 결정을 내리게.
수송 중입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뭐? 응?
본부 지시 바랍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뭐?
듣고 있습니다.
시간이 됐군.
듣고 있습니다.
뭐?
업그레이드 완료.
뭐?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본부 지시 바랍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화면 잡혔습니다.
응?
목표 위치는
출동합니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내가 한가해 보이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뭐? 내가 한가해 보이나?
화면 잡혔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내가 한가해 보이나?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내가 한가해 보이나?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아주 잘 들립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뭐?
명령을 주십시오.
어서 결정을 내리게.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한번 해보자. 뭐?
업그레이드 완료.
어서 결정을 내리게.
훌륭하군요.
수송 중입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응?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시간이 돼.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훌륭한 결정이야. 시간이 돼. 훌륭한 결정이야. 시간이 돼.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주 잘
명령을
그래,
들립니다.
주십시오.
알겠.
훌륭하군요. 명령을 주십시오.
뭐? 그래, 알겠.
업그레이드 완료.
응? 시간이 돼. 그래, 알겠.
결정이야. 한번 해보자. 훌륭한 결정이야. 시간이 됐. 훌륭한 결정이야. 한번 해보자. 내가 한가해 보이나? 한번 해보자. 그래, 알겠. 한번 해보자. 시간이 됐.
훌륭하군요.
그래, 알겠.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응? 응?